아티스트 태양의 지금까지의 스타일링 노하우의 완결판. 다양한 기능의 고데기를 하나로. 올인원 스타일러 매직 벨라봉. 헤어 곰손도 금손이 되는 손쉬운 고데기. 뿌리 볼륨, 매직, 웨이브를 one shot one kill. Flat형 고데기, 롤 고데기 일체형 설계. 레버를 누르면 상하로 열려 볼륨 매직 브러쉬가 뿌리부터 짱짱하게 살려주고 두피에 닿을 걱정 없이 볼륨을 풍성하게 빵빵하게. 뿌리 볼륨, 정수리 볼륨, 앞머리, 옆머리, 두상 입체 볼륨 완성. 갖고 싶은 고데기의 완결작. 세라믹 코팅판에 부드럽게 슬라이딩 되는 볼륨 매직 브러쉬. 모발 뜯김, 손상 걱정 없이 찰랑찰랑 매직 스트레이트부터 공기를 넣은 듯 풍성한 여신 웨이브까지. 모발 상태에 따라 14단계 온도 조절, 2단계 회전 속도 조절, 한 손에 쏙 들어오는 다이아몬드 커팅으로 편안한 그립감까지. 다양한 기능의 고데기를 하나로. 아티스트 태양의 지금까지의 스타일링 노하우의 완결판. 올인원 오토 스타일러 매직 벨라봉.